오늘은 헌당 감사 주일로 지킵니다. 그래서 제목이 헌당 감사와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오병이어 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특별한 교회입니다. 일주일 특별 기도 훈련을 시키신 후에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교회를 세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영혼이 중요하다. 내가 가까웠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장소까지 정해주셨어요. 하늘에서 십자가가 내려와서 광명시 158에 36번지에 딱 내려 꽂으셨어요. 그래서 그 장소를 계약하고 15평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계속 부흥해서 이제 새로 교회를 지어야 되는데 땅이 없어요. 광명시에 땅이 없어요. 우리가 광명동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광명동에 땅을 구하려고 엄청 노력을 했는데 땅을 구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중 하나님께서 소하동에 땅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군데로 소하동 땅을 알아봤는데 몇 달 후에 종교 부지를 분양하겠다는 공고가 났어요. 그래서 우리도 거기에다가 이제 써냈죠. 그래서 추첨을 했습니다. 2008년 6월 30일 날 주택공사에서 지금 현재 자리 904평을 추첨을 통해서 우리가 받았습니다. 기적이 일어난 거죠. 종교 부지가 두 개 나왔는데 두 개 써낸 교회가 50교회가 넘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됐으니까 복권이 <laughs> 당첨이 된 겁니다. 예. 그런데 너무 좋았어요. 너무 기분이 좋고 좋은데 걱정이 생겼어요. 건축할 돈이 없는 거예요. 땅값만 해도 73억 6천만 원이에요. 땅값도 없어요. 교회 재산 딱 보니까 잔고가 8억밖에 없는 거예요. 이제 8억 갖고 땅값만 해도 휘청거리는 거죠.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기도밖에 없죠. 그래서 매일 강대상에서 기도하며 자면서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셨습니다. 건축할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합니까? 라고 했더니 내 집은 내가 짓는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한 번만 이런 응답을 받은 게 아니라 여러 번 이 응답을 받았습니다. 내 집은 내가 짓는다.
그리고 순종해서 우리는 주님이 하실 거니까 순종만 합시다 하고 했는데 2012년 3월 31일 입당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2008년 6월 30일부터 그러니까 약 3년 반이 좀 넘었죠. 3년 반이 좀 넘는 기간 동안 전 성도가 주야로 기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적이 이루어져서 지금 이 엄청난 예배당 들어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이 우리 이 예배당 와서 딱 들어와서 그러던데요. 아, 이렇게 큰 예배당 난 처음 들어왔다고. 그분은 아마 여의도 순복음교회 예배당이나 또 연세중앙교회 예배당을 안 가보신 분 같아요. 거기가 우리보다 훨씬 큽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그만 데만 다니신 모양이죠. 정말 우리 교회 예배당이 큽니다. 적은 공간이 아닙니다. 그리고 2025년 9월 14일 오늘 헌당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입당할 때 부채가 210억이었어요. 그런데 모두 갚았습니다. 그동안 빚만 갚은 것이 아니라 많은 일을 했어요. 입당한 이후로 약 13년 걸쳤는데 13년 동안 광명성전을 구입하였고 철산성전도 세우고 목감 선교센터도 구매하였고 영흥 힐링센터와 힐링교회도 세웠습니다. 한국에 7교회를 세웠고 선교지 29개를 세웠고 이 모든 일 하나님께서 한 일입니다. 나와 성도는 순종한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첫 번째로 헌당할 수 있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은퇴하기 전에 헌당할 수 있을까? 이게 제일 궁금했어요. 그런데 은퇴하기 전에 헌당할 수 있습니다. 꿈 같은 일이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교회를 건축할 때부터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교회 건축하는 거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또 이 교회를 건축하고 입당 예배 드릴 때 이렇게 지금 저 4층까지 꽉 차 있거든요. 이 모습을 하나님 보여주셨어요. 그것만 보여준 거 아니에요? 이후에 천사들이 내려와서, 천사들이 많이 내려와서 같이 예배를 드렸어요. 그 장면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는 앞으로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꿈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꿈을 두 번 해석하게 하시고 꿈을 꾸게 하셨죠. 그 꿈대로 요셉에게 이루어 주신 것처럼 오병이어 교회도 그대로 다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모든 성도가 기도하여 주시고 어려움 중에서 건축 헌금하여 주셔서 가능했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건축하고 헌당 못하고 쓰러지는 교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오병이어 교인들은 한마음이 되어서 지금까지 기도도 많이 하고 헌금도 하여 주셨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헌신적으로 동참하신 분들에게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에 약속을 합니다. 심는 이와 물 주는 이가 한 가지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아멘. 여러분이 하신 만큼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네 생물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요한계시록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하늘에 보좌가 있고 보좌 옆에는 네 생물이 있고 그 네 생물 또 앞에는 24 장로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둘째는 송아지 같고, 셋째는 사람 같고, 넷째는 독수리 같다 그랬어요. 생물, 살아있는, 움직이는 것이다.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네 생물은 각각 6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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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아멘. 여기 네 생물은 수많은 해석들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하나님은 이런 생물을 얼마든지 만드실 수 있는 분이다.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인간하고 달라요. 몸뚱아리가 있고 얼굴은 사자 같고 셋째는 사람 같다고 그랬죠. 근데 사람 아니에요. 왜? 날개가 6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 아니죠. 그럼 천사도 아니에요. 천사는 날개가 2개가 있거든요. 근데 6개가 있고 날개를 쫙 피니까 날개 아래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랬어요. 이게 도대체 뭘까?
본 사람밖에 모르죠. 우리는 그를 통해서 지금 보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주를 만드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생물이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네 생물이 입을 가지고 말을 하는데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밤낮 쉬지 않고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이렇게 찬양을 한다 그랬어요. 거룩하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다. 죄가 없고 의로우시고 선하시고 사랑이 풍성하신 분한테 주는 칭호예요. 거룩하다. 사람은 거룩하지 못해요. 왜? 다 죄가 많기 때문이죠. 사람한테는 거룩하다는 말을 쓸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 앞에는 이 거룩하다는 명칭을 쓰는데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주기도문을 가르칠 때 이렇게 했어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근데 하나님은 피조물로부터 제일 먼저 받고 싶은 것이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십니다. 죄가 없으시고 악이 없고 항상 선하고 의롭고 사랑이 많으시고 공의롭고 정의로우신 분이시다. 그리고 전지전능하신 분에게 주어지는 칭호예요. 그 다음 절에 24장로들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영광 돌리는 모습이 나와요. 이 24장로들은 사람이에요. 모습이 사람. 모든 성도들을 대표해서 하늘에 있는 하나님이 임명한 장로들이죠. 근데 그들은 자기들이 받은 면류관, 영광의 관이죠. 하늘에서 받은 면류관을 벗어가지고 하나님 보좌 앞에 내려놓으면서 하나님, 이 영광은 하나님이 받으셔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이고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살았을 뿐입니다. 마땅히 하나님이 받으셔야 됩니다 하면서 자기가 받은 면류관을 하나님 앞에 드리더라. 그리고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이 합당합니다. 그 이유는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 우주 만물을 다 얘기하는 거예요. 우주 만물이 하나님의 뜻대로 있었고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그러니 내가 어떤 재능이 있어서 무엇을 잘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또 부유함에 처하고 이런 모든 거 다 하나님이 만든 것들이다. 하나님이 주신 자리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다르죠. 자기가 무슨 재능이 좋으면 굉장히 교만해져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교만해져요. 또 부유해지면 또 교만해져요. 오병이어 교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모두 하나님이 한 것을 믿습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이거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렇게 믿는 줄로 믿습니다. 광명시에서 이렇게 큰 비용을 들여서 짓는 교회 건물은 처음입니다. 이것은 성도들의 헌신이 있었습니다. 처음에 여러 가지 물건을 팔아 건축원금을 드렸습니다. 옛날 그때 생각이 나요. 화장품을 한 1년은 팔았을 거예요. 전 성도가 화장품 장수했습니다. 그 돈 모아가지고 땅값 지불해요. 땅값. 예. 그런데 어떤 가난하신 할머니 집사님인데 헌금을, 건축헌금을 드려요. 폐지를 주어가지고 그걸 모아가지고 팔아가지고 건축헌금을 드린다고 드리는 거예요. 눈물이 났습니다. 마음이 찡했어요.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저는 원래 우리 교인들은 다 알아요. 오래되신 분들은 다 알아요. 나는 원래 교회를 건축할 마음이 처음부터 없던 사람입니다. 2층 교회 할 때도 네 군데서 예배를 드렸어요. 2층 60평짜리 예배당, 그 다음에 건물 몇 개 지나서 교육관, 또 길 건너서 식당, 또 그 옆에 건물 2층 사무실. 교회 집사님들이 목사님 교인도 많아지고 그랬으니까 교회 건물 지어야 됩니다. 그때 제가 이렇게 말했어요. 못 짓습니다. 왜 못 지어요? 우리 교인들은 다 가난해서 건물 못 지어요. 건물 지금 지려면 최소한도 10억 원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교인들 헌금 다 해도 1억, 1억, 1억 나올까요? 안 나올 것 같은데요. 못 지어요. 그냥 2층 교회 합시다. 아, 2층 교회 하면 어때요? 우리만 은혜롭고 신앙생활 잘하면 되지. 한두 번 얘기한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안수 집사님 세 분이 저한테 목사님 우리가 할 테니까 목사님 가만히 계세요. 목사님하고 얘기가 안 된대요. 그래서 그분들이 추진한 겁니다. 그래 해보세요. 몇 개였어요? 내 말대로 딱 됐어요. 첫 번째 작전금 딱 했는데 6천만 원 나왔어요. 내가 1,000만 원 하고 어떤 여자 청년이 1,000만 원 했어요. 그 나머지 성도들이 다 한 게 4천밖에 안 돼요. 그러니 어떻게 교회를 어떻게 해줘요? 내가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었던 것이요. 예. 그래서 추진하는 안수 집사님들이 어떻게 하면 좋냐고. 방법이 하나 있긴 합니다. 그렇게 꼭 짓고 싶으면 일단 여기 계신 분들부터 1,000만 원씩 하세요. 10억을 만들어야 되니까.
나는 안 하면서 나만 하라고 그러면 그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죠. 그랬더니 하겠대. 그래서 다시 두 번째 추진을 해서 회의를 해가지고 결정을 해가지고 다 또 그렇게 해서 나와야 얼마 안 나와요. 그래서 그 돈으로 땅 사고 또 하고 기도하고 막 그러면서 첫 번째 건물을 지은 거예요. 10억짜리 지으려고 그랬는데 다 지고 나니까 14억 들어갔어요. 14억. 그래서 또 빚을 왕창 졌죠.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교회를 부흥시켜서 3년 만에 싹 갚았습니다. 그리고 증축을 했어요. 또 그만한 크기로. 이런 모든 일 하나님이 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건축하면서 처음이나 두 번이나 이게 지금 세 번째 진 건데 한 사람도 시험 들어서 교회를 나간 사람이 없습니다. 왜? 내가 강제적으로 헌금을 하십시오라고 한 번도 얘기하지 않았거든요. 형편을 다 아는데 어떻게 강제적으로 건축헌금하라고 그럽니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못했어요. 안수 집사들은 자기가 추진했으니까 당연히 내야지. 나도 내는데. 내가 1,000만 원 있어 그런 거 아니에요? 그때 빚 얻어서 냈어요. 빚 얻어서 은행에 가서 대출 받아가지고. 안 그러면 지을 생각도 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랬는데 그렇게 온 성도들이 힘을 합해서 17년 동안 건축헌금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헌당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기적이 일어나 부유한 사람들이 우리 교회 등록하고 큰 헌금도 드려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게 또 큰 힘이 됐어요. 외부에서도 많은 헌금을 보내왔어요. 저도 지금 누군지도 몰라요. 본명을 쓰지 않고 가명으로 조셉, 다윗, 바울, 다니엘, 다윗, 이런 성경의 이름을 갖고 통장에다 입금을 시켜놨어요. 그 돈이 10억이 넘습니다. 기적이 일어난 거죠. 외부 교인이에요. 우리 교인이 아니에요. 이 설교를 지금 듣고 계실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교회는 한 푼 두 푼 모아서 오늘 헌당 감사 예배를 드리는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일이 기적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오병이어 기적이 일어나 헌당 감사 예배를 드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존귀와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세 번째로 오병이어 교회가 하나님께서 칭찬하는 교회로 영원히 남기를 소원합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칭찬받는 두 교회처럼 영원히 하나님께 칭찬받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칭찬받는 두 교회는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책망받는 교회는 에베소, 버가모, 두아디라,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죽은 교회는 사데교회입니다. 오병이어 교회는 칭찬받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병이어 교회는 교회 천국이 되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이 세상에서 교회 천국은 이룰 수 없다고 합니다. 아닙니다. 이룰 수 있습니다. 현재 오병이어 교회는 교회 천국이 되어 있습니다. 교회가 의와 평강과 희락을 이루면 됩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14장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요. 세상 사람들은 먹는 재미, 마시는 술, 그 술 먹는 재미로 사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게 무슨 뜻일까? 그래서 이걸 제가 풀었습니다. 이걸 번역하면 이런 내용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천국이요. 그러니까 천국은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다. 술 먹어서 기분 좋아지는 건 그게 천국이 아니다. 성령 안에서 성령 받은 사람들의 모임이 의를 행해야 된다. 의. 의는 뭐냐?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사람들. 그럼 하나님의 말씀의 대표적인 얘기가 뭐냐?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거. 그러면 교인이 다 와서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다 서로 섬겨요. 서로 배려해주고 서로 도와주고. 그럼 그게 천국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 평강, 평안, 평안을 평강이라고 지금 써놓은 거죠. 평안하려면 어떻게 되냐? 문제가 일어나지 않아야 돼요. 문제를 일으키지 않아야 돼요. 교회에 제일 문제를 일으키는 걸 제가 청년 때부터 봤어요. 목사더라고요. 그 교회에 문제가 안 일어나면 목사가 사고 치지 말아야 돼요. 문제를 안 일으켜야 돼요. 예? 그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다툼이 없어야 돼요. 그래야 교회가 편안해요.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가정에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이 없고 서로 다툼이 없으면 가정이 편안해요. 문제가 없고 다툼이 없는데 평안하죠. 전부 여러분 가정이 불행해지는 이유는 다툼이 있고 누군가 사고를 치는 사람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남편이 치든 아내가 치든 새끼가 치든, 아니가 새끼 사고를 치니까 복잡해지는 거예요. 그게.
그러면 교회 천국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 희락은 뭐냐? 세상의 기쁨. 희락은 기쁨이잖아요. 기쁨은 돈이 갑자기 뭐 왕창 들어온다든지, 뭐가 사업이 잘 된다든지, 아니면 결혼을 한다든지, 그때 순간적으로 기뻐요. 며칠 갈 수 있어요, 그 기쁨이. 근데 며칠 지나면 다 없어져요. 세상 기쁨은 그 순간만 그래요. 여기서는 그 희락을 얘기한 게 아니에요. 교회에 나와서 이 희락은 하나님 믿는 기쁨이에요. 하나님을 믿으니까 마음이 편안하고, 하나님을 믿으니까 내 마음에 천국이 이루어지고, 내 가정에 천국이 이루어지고, 교회 갔더니 교회 천국이 이루어지니까 하나님 믿는 게 세상의 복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교회가 교회 천국을 이루면 모든 성도들이 교회 다니는 게 즐겁고 행복해요. 우리 교인들은 그래서 교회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렇게 칸이 막아진 것을 제가 세봤더니 한 50개나 돼요. 50개. 엄청 많아요. 하나도 문 잠근 데 없어요. 다 오픈되어 있어. 24시간. 언제든지 성도들이 와서 기도할 수 있고, 모임 가질 수 있고, 쉴 수 있고. 할렐루야. 여기 본당만 그래요. 다른 데까지 다 치면, 힐링센터까지 치면 100개도 넘어요. 다 오픈돼서 모든 사람이 자유롭게 쓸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 주님 오실 때까지 이 교회가 구원의 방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솔로몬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함으로 바벨론이 침략하여 헐어버렸습니다. 오병이어 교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말하지 않고 순종하면 돼요. 노아의 방주처럼 마지막 시대에 구원의 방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 끝날까지 많은 사람을 구원시키는 교회로 사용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결론으로 오늘 헌당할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오병이어 교회 성도들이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칭찬받는 교회로 영원히 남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 개척할 때부터 지금까지 외부에서 우리 교회를 놓고 기도하시는 분, 또 우리 교회 와서 기도하시는 분, 그리고 기도하면서 천사도 보고 예수님도 만나고 이런 분들이 계셔요. 많습니다. 한두 분이 아니에요. 상당히 많은데 모든 분들이 이렇게 그래요. 우리 교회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십니다.
저는 그 소리 들을 때가 제일 행복해요. 예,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교회 천국이 되어 모든 성도가 교회 나와서 구원받고 행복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02-6333-1003번.